나도 어서 보고 싶.
좋아요. 전 처음에는 네, 서포템이죠. 포션까지 4개 꽉 채워주신 다음에 밑으로 바로 달려서 짤짤이를 통해서 초반 개 이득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숲속에는 깜짝 놀랄 것들이 많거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피들 서포터이기 때문에 4, 5pick을 피들과 노틸을 골랐는데 노틸이 결국엔 정글을 하게 되네요.
발밑 조심하세요.
일단 좋습니다. 아이고,
어디 수확해볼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좋아요. 누누 노플. 자, 누누 노플로 시작하기 때문에 자, 일단 용돈을
기대된다.
자, 마나 물약까지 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초반 뭐 피들의 짤짤이를 좀 방어하기 위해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냥 포션 하나 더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눈에 보이는 게 전부는 아니라.
좋아요. 일단 초반 분위기는 뭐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피들스틱도 아마 물약을 하나 더 사고 올 가능성이 있고요. util 특성을 찍지 않은 것 같습니다. util 21을 찍지 않은 채로
씨앗에서 뿌리가 나오면 어떻게 될까? 왜들 그리 급한지.
좋아요. 빨리 가서 레벨 2를 찍어야 되기 때문에
땅 밑에 뭐가 숨어있지? 난 연약한 꽃이란다.
아주 좋아요. 짤짤이를, 평타 짤짤이를 잘 넣어주신 다음에 레벨 2렙 잘 활용해 주시고 이렇게 미니 어그로를 끌어주시면서 레벨 2를 먼저 찍었죠.
왜들 그리 급한지.
자, 이렇게 멀리서 좀 짤짤이 해줬는데 2를 이제 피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평타 짤짤이를 골라서 해주시면 되고요.
씨앗에서 뿌리가 나오면
이 쿨이 10몇 초이기 때문에
난
물약도 많이 샀죠. 평타 계속 짤짤이 때리치면서 2가 한번 빠질 때마다 들어가시면 뭐 피드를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숲속에 깜짝 놀랄 것들이 많.
피들의 피를 이렇게 한 번씩 빼주시면 들어오지도 못하고 나가지도 못하는. 난 노틸러스 갱킹이 그렇게 뭐 날카롭다고 예상되지 않기 때문에
시작해.
피는 아주 많이 차이 나죠. E가 빠졌기 때문에 쫄 필요는 없어요. 평타가 그렇게 센 챔피언이 아니기 때문에 피들스틱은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뒷라인 시키면 됩니다. 이제 뒷라인을 노틸러스 미드인 거 확인하고요. 이미 라인이 밀리죠. 이제 이렇게 되면 노틸러스 다시 미드. 자, 이제 와드를 노틸러스 집에 가죠.
난 연약한 꽃이랍니다.
아, 아주 전멸.
발밑 조심하세요. 내 소나기를 피할 자 누구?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 가까이 와.
제발!
적을
나이스! 좋아요. 아, 미드가 지금 안 보이는데 빨리 집에 가면 될 것 같아요.
눈에 보이는 전부는 아니.
아, 미드가 지금 피즈.
이제 곧
좋아요. 아, 마무리까지 아주 깔끔했습니다.
숲속에 깜짝 놀랄 것들이 많고
아, 좋아요, 좋아요. 제가 무빙을, 신들린 무빙으로 인해서 아주 상황이 역전됐고요. 아주 나쁘지 않고 침착하게 딜을, 지속적인 딜을 넣어라는 점에서 아주 높은 점수를 주고 싶네요.
눈에 보이는 게 전부는 아니라. 더 가까이 와.
자, 빨리 도와주러 갑시다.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음이여, 활짝 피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깝다.
기대된다.
Bottom에서 이거 kill이 나와야 되거든요. 레벨 차이 지금 제가 레벨 5가 안 됐기 때문에.
발밑 조심하세요. 나도 어서 보고 싶어.
하지만 데미지는 나옵니다.
씨앗에서 뿌리가 나오는 법을.
Q 선방해주시면 짤짤이는 조금 더 많이 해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minion 뒤에 있지 마시고 minion 옆에서 루시안의 스킬을 피해주시도록 합시다.
난 연약한 꽃이랍니다.
노틸러스가 안 보이죠? Q 잘달하게.
발밑 조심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좋은데?
숲속에 깜짝 놀랄 것들이 많거든.
노티 mid 갑니다. 이렇게 알려주시고.
더 가까이 와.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laughs> 뭔지 잘 모르겠지만 아주 bottom은 터진 것 같고, 일단 mid에 로밍 갈 수 있는지 피를 한번 mana potion 두세 개 한번 빨아주시고 ward 가는 길에 확인해 보면서 피즈 spell을 좀 확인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안전하게 집에 가도록 합시다.
왜들 그리 나도 어서 보고 싶.
Ward 하나 해주시고 핑와 발견하고 피즈 blue 먹고 오는 걸 파악한 다음에 핑와 여유롭게 지어주도록 합시다.
기대된다.
물약 괜히 빨았죠?
기동력의 신발도 괜찮을 것 같아요.
눈에 보이는 게 전부는 아니야.
계속 우리 bottom 터트렸기 때문에 로밍과 이런 플레이를 같이 해보도록 합시다. 나이스! 와, 지리는데? 좋아, 좋아.
발밑 조심해.
아, 공이죠, 이거? 지금? 나이스, 킬, 날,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나 어서 보고 싶어.
이번 판도 무난한 판이 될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기대돼.
2차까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친구들아?
뻔한 게 재미없지 않아?
아, 정신 못 차리죠, poking. 피는 궁도 없기 때문에 무서울 게 없어요.
피해서 소리가 나오는 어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1차 무난하게 럼블 궁을 좀 조심하면서 뒤로 빠지도록 합시다. 시야 장악을 용이 1분 30초.
난 연약한 꽃이야.
슬슬 먹을 때가 된 것 같아요. 네. 여기 하나 먹었고, 여기까지 박아준 다음에 집에 가도록 합시다.
그를 가까이서.
응? 미드가 밀리네?
눈에 보이는
와. <laughs> 테로를 좁혀주는 역할로서 아주 제 몫을 독특히 했다고 보고 싶지만, 뭐 다른 분들이 보시기에는 또 뭐, 피드 레벨 6 전 7 좋아요.
깜짝 놀랄 것들이 많. 더 가까이 와.
이제 서리형 얼음송군님이 한 템트리 올려주신 다음에 바로 가면 템트리 가보도록 합시다. 피통을 조금만 올려주시고, 용을 20초 좋아요.
기대돼.
지금 적 레드 쪽 정글이 완전히 지금 장악을 다 했기 때문에 안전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뻔한 기대는 재미없지 않아?
미드를 좀 막아달라는 전언이 전해지네요.
왜들 그리 그렇다니?
좋아요. 깔끔하게 CS 먹고 그냥 ward 하나 박아준 다음에 좋아요. 일단 mid 밀면 되죠. 빠르게. 용을 저희가 먹었기 때문에 리븐이 잡힌다 해도 이득이고, 저 타워만 미는 건 좀 아깝긴 하지만 바로 곧 2차 타워를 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저 여기서 낚시 한번 하자고 하는데
깜짝 놀랄 것들이 많.
이 warding이 뻔한 거 알짜고 그래가지고. 자, 리븐이 지금 혼자서 top에 맡기기 때문에 충분히 2차를 좋아요.
파괴했습니다.
거의 그냥 고속도로죠. 상당히 빠르게 지금 밀고 있는데 top을 밀렸고요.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빠르게 그냥 꼬시도록 합시다. <laughs>
포탑이 파괴했습니다.
뒤로 빠지지 않은 신호가 왔고 같이 빠지도록 합시다. 이 자이라 혼자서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red 먹고 blue 먹고 mid 오픈 나왔고요. 아, 게임 14분 만에 mid 오픈 좋습니다. 한번 긁어주시면 가볍게 멘탈 승리까지 거머쥘 수 있는 가면템 트랙 뭐 꾸준히 가도록 하죠.
눈에 보이는 게
어차피 지금 상황이 많이 유리하기 때문에.
발밑 조심하세요.
팜팜팜 징크스가 3kill 2어시 0death 좋아요. 저는 KD가 합쳐서 지금 bottom에서 아주 개떡 발랐기 때문에 피들 서포트를 왜 안 하는지 조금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뒤집어졌네. 야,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미안. 야, 왜 이렇게 많아, 애들.
눈에 보이는 게 전부는 아니라.
여기 ward. 자, 이제 ward 위치를 봤기 때문에 좀 돌아가서 지우도록 하죠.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잘못 봤나? 자, 일단 ward가 좀 부족하죠? 이거 어떡해.
제라스 올 때까지 기다리고. 피해! 물약 하나 빠시고 오지마고 한번 해주신 다음에 징크스가 마음껏 프리 딜을 넣을 수 있고. 좋아요. 립을 날뛸 수 있게 해줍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막타! 아, 까비 아깝어. 좋아요. 아주 진영이 기가 막혔어요. 피즈가 너무 깊숙이 들어왔다는 거, 지금 약간 뭘 노리고 들어왔는지 잘 모르겠지만 아마 블루를 먹으려는 그런 제라스의 움직임을. 블루 아까 먹었는데? 아무튼 좋아요. 지리고요. 우후, 난 도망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제라스만 지금 2대, 아, 좋아요. <clears throat> 지금 메시와 나일두 두 명이서 아주 그냥 입을 야무지게 털고 있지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은 뭐 그냥 거의 다 끝났기 때문에 이제 즐기는 일만 남았죠. 보자. 아, 이거 스킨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전에 약간 디테일로 뛰어났는데 멀리서 잘 안 보여. 이렇게 보면 이게 뭘 작아서 그런가 캐릭터가? 자, 일단 top 2차를 같이 밀어보자는 그런 암묵적인 그런 눈으로 주고받는 대화가 오고 같고요. 자, 여기 와드 하나 박아주시면서 징크스를 좀 수호해주는 도망가시면 되죠. 오! What the fuck this guy running here? What the fuck? 아우! 좋아요. 숨어있었네. 야, 징크스야, 그런 걸 좀 확인을 해야지. 자, 용 타이밍에 맞춰서 다시 한번 용으로 집결하고 있는 징크스와 누누. 뭐 사실상 이제부터는 누누 혼자 솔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징크스는 top을 밀지, 친구들아. Top 밀고 싶은데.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데미지 뭐야? 이러다가 지거든요. 이거 100% 이거 질 가능성이 농후하기 때문에 적팀의 CC기가 만만치가 않아요. 저희 팀의 뭐 탱커가 누누가 지금 딜로 가기 때문에.
놈들의 보이는 난 연약한
자, 일단 럼블 궁이 없다는 점 10분 활용해서 빠르게 게임을 진행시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노틸러스까지 다 올라오거든요. 일단 top을 다같이 모인 다음에 4대5라도 좀 열었으면 좋겠네요. 충분히 우리 팀에 연우를 갔어? 대천사의 포옹 같군요. 자, 이제 그 와드를
조심하세요. 더 가까이.
징크스 빨리 와. 나 피 왜 이래.
기대돼.
자, 물약 좀 빨고. 아, 이거 진짜 쓰레기인데, 이거 지금. 아. 좋아요. 지금 지능각 나왔고요. 일단 애들이 지금 정신 차렸기 때문에 누드가 좀 깝치지 않는다면,
깜짝 놀랄 것들이 많.
봅시다. 누드가 지금 탱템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 순식간에 게임이 휘둘릴 수가 있어요. 노틸러스 지금 몸으로 막 부딪히고 있거든요. 저 노틸을 과연 어떻게
똑똑한가 보자.
카톡이 겁나 오고 있지만 다 씹고 일단 게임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요. 자, 일단 블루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먹혔고요. 피들스틱이 블루? 피들이 블루?
어서 배우시.
좋아, 전면 뺐어.
조심하세요.
이렇게 되면 나이스지.
눈에 보이는 게 전부는 아니라.
용시간까지 기다리기엔 너무 아깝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좀 모이자, 연우야.
난 연약한 꽃이랍니다.
자, 피가 사지고 바로 합류해 주도록 합시다.
씨앗에서 뿌리가 나오면 어떻게 될까?
바로는 안된다.
또 가까운
빨리 깨, 빨리 깨. 좋아, 궁 빠졌어. 나이스.
발밑 조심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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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깜짝 놀랄 것들이 많아. 뻔한 고리는
좋아요. 나이스죠. 전멸 속박 좋았어요. 피들스틱 궁 지금 조심해야 되거든요. 타이밍이 지금 피는 딱 오늘 각이었어. 개새끼 저거. 아, 욕 죄송합니다. 제가 욕을 원래 쓰지 않는데 제가 흥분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누누가 자, 다음에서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우리 하나 빨아주시고 미리 깨민다면 살치 살아있기 때문에 아무리 누구가 달려든다 해도 충분히 우리 지킬 수 있습니다. 징크스를. 아주 시원시원하죠. 지금 리븐이 보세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깔끔하게 뺍시다. 빼. 좋아요. 와, 존나 길어. 사거리. 꿀잼. 좋아요. 깔끔하게. 이것도 밀 수 있나요? 정비 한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아니야? 아. 자, 밀 하나 깔아주시고. 자, 달려들 거거든요. 공 100%.
적 더블 킬.
아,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적을
좋아요. 충분히 이깁니다. 지금 공이 없기 때문에 적들이. 아, 이분이, 아, 실수. 오, 좋아요. Poking. Poking 지리고요.
좋아. 서리여왕의 지배로 빨리 올려서 CC기를 조금이라도 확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뭐 바로 이 템 말 아니면 뭐 조화의 성배에서 미카엘까지 가는 템트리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피들스틱의 이 공포도 이게 무시 못하는 정도이기 때문에. 자, 일단 용을 먹으면 4stack을 쌓이고 좀 더 억제기나 포탑을 쌍둥이 포탑 날리는데 효율적이겠죠? 뭐야 이거.
깜짝 놀랄 것들이 많아.
제압되었습니다.
아싸, 내가 먹었다. 자, 4stack
기대된다.
큰 길에 하나씩 박아주도록 합시다. 내가 먹고 싶은데? 루나가 역시 이속 버프 템이기 때문에. 야, 그거 내 거 아니냐? 나 서리여왕의 지배 살려 했는데. 자, 이거 부시고 서리여왕의 지배를 써도록 합시다. 피들인데, 아, 저 와드가 없어.
또 가까이 와. 발밑 조심하세요.
좋아요. 피들이 보이기 때문에. 뭐야? 들어왔어? 잘 못 가겠는데? 뛰면 되고. 나이스, 좋아. 피들 없으면 뭐 그냥 뭐 CC기도 없기 때문에 일단 럼블의 궁은 뭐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면 들어오면 끝이야. 뭘 널리 퍼지면 어디에 궁을 쓸지 애매하기 때문에 좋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나한테 오죠. 자, 이렇게 하면 제라스한테 좀 도움을 요청하면서, 자, 점프를 뛰었기 때문에 캠핑이 없어요.
파괴했습니다.
이제 놓고주시고 때려주시고 좋아요. 깔끔하게 이번 판 마무리하네요.
파괴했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아, 끝났어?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다 잡아드려. 아, 피들 진짜 공포 지리네. 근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미안하다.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피들스틱 상대하는 그런 각이 된 것 같네요. 좋아요. 제라스 뭐 딜을 워낙 초반에 끝나서 이거 뭐 딜이 뭐 의미가 없는데, 네, 좋습니다. 다음 판 빠르게 가보도록 합시다. 네, 처음 오신 분들 추천 질차 부탁드리면서 다음 판 가보도록 하죠.